한밤중에 군사들이 가님의 숙소로 들이닥쳤습니다. 하지만 가님은 이미 도망친 뒤였죠. 며칠 전 그와 거래하던 친한 상인이 그에게 경고했습니다. 빨리 도망치시오. 칼리프의 재상 자파르가 시장에서 당신의 뒤를 캐고 있소. 다급해진 가님은 쿠트를 찾았습니다. 칼리프가 당신이 여기 있는 것을 알아낸 것 같습니다. 놀란 쿠트는 잠시 생각하다 가님의 손을 잡았습니다. 저는 괜찮을 거예요. 칼리프 폐하께서는 저를 해치지 않으실 겁니다. 하지만 당신은, 당신은 위험해요. 쿠트의 눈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서두르세요. 이곳을 벗어나야 합니다. 가님, 다시 당신을 만날 수 있을까요? 그러길 기도하겠어요. 돌아선 가님의 눈에도 눈물이 고여 있었죠. 칼리프의 군사들은 숙소에 홀로 앉아있는 쿠트를 발견했습니다. 쿠트 알쿨루브, 너와 함께 있던 남자는 어디 있느냐? 쿠트는 말없이 고개를 저었습니다. 칼리프께서 기다리신다. 칼리프가 그녀를 보았을 때 그의 얼굴에는 기쁨과 분노가 교차했습니다. 쿠트, 정말 너였구나. 내가 얼마나 슬퍼했는지 아느냐? 네가 사라진 후 나는 사흘 밤을 잠도 자지 못했다. 그런데 넌 어떤 남자의 집에서 편히 지내고 있었던 게냐? 쿠트는 고개를 들어 칼리프를 바라보았습니다. 전하, 제 말을 들어주십시오. 그녀는 그동안 있었던 모든 일을 말했습니다. 독주를 마시고 상자에 들어간 일, 가님이 자신을 구한 것, 그리고 그가 얼마나 정직하고 고결한 사람인가에 대해. 이야기를 들은 칼리프는 못마땅하다는 표정을 지었습니다. 내 앞에서 다른 남자의 편을 드는 것인가? 칼리프가 자파르를 돌아보았습니다. 그 청년을 찾아서 내게 데려와라. 지금 당장. 한편 가님은 고향으로 돌아가 형들의 도움을 받으려 했어요. 하지만 그의 형제들은 그를 받아주지 않았습니다. 아니, 도리어 관청에 신고를 하겠다고 노발대발했죠. 네가 칼리프에게 죄를 지었다고 들었다. 다들 저놈을 잡아. 가님은 다시 정신없이 도망쳤습니다.
한참을 도망친 가님은 성 밖으로 나와 사방을 두리번거렸습니다. 아, 이제 어쩐다. 잠시 고민하던 그는 다마스쿠스 외곽 후미진 창고로 발길을 돌렸습니다. 그곳은 아버지가 처음으로 장사를 시작한 곳이었죠. 가난했지만 즐거웠던 추억이 있던 곳이었습니다. 그래. 죽더라도 그곳에서. 그렇게 얼마를 걸었을까요? 배고픔과 절망에 비틀거리던 가님은 그만 길가에 쓰러지고 말았습니다. 그의 의식은 점점 흐려졌어요. 그때 한 노인이 그에게 다가왔습니다. 그는 정신을 잃어가는 가님의 입에 시원한 물을 흘려넣었습니다. 당신이 가님 빈 아유브입니까? 가님이 간신히 고개를 끄덕이자 노인은 빵 한 조각과 물을 가님에게 먹였습니다. 노인은 가님이 기운을 차리기를 기다려 그를 창고로 데려갔습니다. 가님이 가고자 했던 그 창고로 말이죠. 그리고 문을 열었을 때 가님, 쿠트였습니다. 그리고 그녀의 뒤로 두 여인이 눈물을 글썽이며 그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가님은 이 상황이 어리둥절했어요. 쿠트, 그리고 어머니 피트나. 두 여인은 그의 어머니와 여동생이었죠. 이게 어찌된 일인지. 어안이 벙벙한 가님에게 쿠트는 그간 있었던 일들을 얘기했습니다. 가님, 전에 제게 어린 시절 살던 창고 얘기를 해주셨죠. 당신이 떠났을 때 전 직감적으로 당신이 그곳으로 갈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당신을 찾아 이곳으로 온 것입니다. 그런데 제가 도착해보니 어머님과 동생분이 여기 기거하고 계셨어요. 가님을 바라보던 어머니가 울먹이며 말했습니다. 아들아, 우리는 네가 바그다드로 떠난 후 형들에게 쫓겨났단다. 그 후로는 쭉 이 창고에서 비참한 삶을 이어나갔지. 그들의 뒤에서 잠자코 대화를 듣고 있던 노인이 헛기침을 하며 말했습니다. 폐하께서 당신을 만나고 싶어 하십니다. 하지만 저는 두려워하지 마세요. 폐하께서는 공명정대한 분입니다. 웃으며 이야기하는 노인의 정체. 그는 바로 재상 자파르였습니다. 자파르는 그들을 인솔해 왕궁으로 향했습니다.
가님이 궁에 도착했을 때 칼리프는 옥좌에 앉아 그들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가님 빈 아유브. 고개를 들어라. 나는 네 얼굴을 보고 싶다. 가님이 고개를 들자 칼리프는 탐색하듯 그의 눈을 오래 바라보았습니다. 쿠트가 칼리프의 여인임을 알고 있었느냐? 알고는 있었지만 그녀는 돌아갈 수 없는 사정이 있었습니다. 칼리프가 천천히 일어나 가님 앞에 섰습니다. 모두가 숨죽이고 그 모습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알고 있다, 가님. 너는 고결한 사람이다. 많은 남자들이 쿠트의 아름다움에 넋을 잃었지만 너는 그녀를 사람으로 대했지. 하지만 너의 눈이 말해주고 있다. 그녀를 사랑한다고. 가님은 절망했습니다. 칼리프의 여인을 사랑하는 것은 죽음을 뜻했기 때문이죠. 옆에서 이 모습을 보고 있던 쿠트도 당황하기는 마찬가지였습니다. 자신이 가님을 사지로 몰아넣은 꼴이 됐으니까요. 나는 결정했다. 칼리프가 쿠트를 돌아보았습니다. 쿠트 알쿨루브. 너를 해방한다. 오늘부터 너는 자유민이다. 쿠트가 놀라 눈을 크게 떴습니다. 그리고 가님. 네가 원한다면 쿠트와 결혼할 수 있다. 나보다는 네가 쿠트에게 더 맞는 남자인 것 같구나. 쿠트가 위압에 못 이겨 나를 섬길 뿐이라는 걸 알고 있다. 자파르. 좋은 저택 하나를 가님에게 하사하라. 그의 어머니와 함께 편히 지낼 수 있도록. 관대하신 처분이십니다, 폐하. 칼리프가 가님의 여동생 피트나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런데 저 아가씨는 제 여동생 피트나입니다. 칼리프는 후일 피트나와 결혼하게 됩니다. 그녀는 종종 왕궁으로 불려가 칼리프의 말벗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피트나의 미모와 재치에 끌린 칼리프가 청혼하기에 이른 것이죠. 얼마 뒤 가님과 쿠트의 결혼식이 열렸습니다. 결혼식 날 밤 쿠트가 가님에게 안기며 속삭였어요. 당신이 그날 밤 저를 구하지 않았다면. 가님이 고개를 저었습니다. 우리는 서로를 구했습니다. 어떻게요? 당신은 제게 사랑을 가르쳐 주었어요. 그리고 저는 당신에게 자유를 주었죠. 우리는 서로를 구한 겁니다.
한편 칼리프는 주바이다 왕비를 따로 불렀습니다. 주바이다, 너는 내가 사랑하는 사람을 죽이려 했다. 주바이다 왕비는 사색이 되었습니다. 무슨 말씀이신지. 재상 자파르가 왕비의 시녀들과 두 남자 노예를 이끌고 나타났습니다. 이미 모든 자백을 받아냈습니다. 모든 일이 왕비님의 계획이었다는 것을. 벗어날 길이 없어진 주바이다는 그 자리에서 무릎을 꿇었습니다. 폐하, 용서해 주십시오. 저는, 저는 폐하를 너무 사랑한 나머지 내가 사랑하는 사람을 죽이려 한 것이 너의 사랑이냐? 칼리프는 잠시 주바이다를 노려보다 무거운 목소리로 판결을 내렸습니다. 너는 이제 모두에게서 잊혀질 것이다. 궁전의 서쪽 별궁에서 지내거라. 목숨을 부지한 것만으로도 감사히 여길지니. 참, 가님의 못된 두 형들은? 그들은 서로 재산을 더 갖겠다고 싸우다 원수가 되고 말았어요. 그러는 사이 가님의 여동생 파트나가 칼리프에게 그들의 악행을 고했죠. 괘씸하게 여긴 칼리프는 그들의 재산을 몰수하고 파트나와 그의 어머니가 살던 허름한 창고만을 남겨주었습니다. 이후 그들은 평생 서로를 원망하며 창고에 살았습니다. 여기까지가 가님 빈 아유브와 쿠트 알 쿨루브의 이야기입니다. 죽음에서 생명으로, 노예에서 자유로, 절망에서 사랑으로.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진정한 사랑은 상대를 존중하는 것이라는 것을, 그리고 운명은 가장 어두운 순간에 가장 아름다운 선물을 준다는 것을.